오늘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포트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포트는 너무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우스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홈 네트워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부터는 시놀로지 나스 이야기를 해볼 텐데 어떤 나스든지 똑같은 내용입니다. 심지어 나스를 안 쓰시는 분들도 포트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다 이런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겁니다. 홈 네트워크를 완성했다는 건 결국 이걸 했다는 이야기죠. 개념적으로 보면 이런 상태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하나의 공유기에 모든 장비를 물려놨습니다. 자, 이제 이 컴퓨터에서 나스로 접속을 해볼 텐데 이건 내부망 접속입니다. 여기서 내부망이라는 건 이 공유기 밑에 같이 물려있는 애들, 컴퓨터 말고 스마트폰이나 태블릿도 마찬가지겠죠. 지금 이게 나스의 IP인데 결국 접속은 이 IP를 이용할 겁니다. 브라우저 창 하나 여시고 이렇게 입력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나스를 찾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스가 뜨죠. 얘를 더블 클릭하거나 아니면은 연결 누르시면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화면을 보게 됐다, 나스를 못 찾겠다, 뭐 그런 소리인데, 그럴 때는 얘를 클릭하십시오. 프로그램을 하나 다운받습니다. 바로 열어봅시다. 자, 이렇게 설치를 하라네요. 설치. 여기 생겼죠? 자, 이렇게 나스를 찾았죠? 클릭하시고 연결. 이런 화면이 나오는 분도 계실 텐데 앞으로 이런 화면이 뜨면 당황하지 마시고 고급 누르시고 클릭하시면 일단은 나옵니다. 얘네들은 제가 좀 이따 해결해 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웹 어시스턴트나 아니면 어시스턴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나스로 접근을 하시는데 여기에도 안 뜬다 그러면은 공유기로 가십시오. 이게 공유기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뭐 요런데 지금 이게 이 공유기에 물려있는 장비들이거든요. 이렇게 보니까 얘가 나스네. 그러면 나스의 IP는 얘다. 이 IP를 이용해서 나스에 접속을 합니다. 브라우저 창에 이대로 똑같이 입력을 하세요. http:// 나스의 IP 끝에 콜론 5000 이렇게 똑같이 입력을 하시면 아까 본 나스의 화면이 뜨는데 뭔가 이상하죠? 분명히 우리는 이렇게 입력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바뀌죠. 요거 해결하겠습니다. 일단 나스로 로그인.
자, 이제 NAS로 진입했죠? 이 화면을 DSM이라고 합니다. 제어판, 로그인 포탈. 자, 여기에 보시면 요 옵션이 디폴트로 체크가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조금 전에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HTTP로 5000번으로 들어가라 뭐 이런 소리인데, 얘가 말하는 게 HTTP로 들어오면 무조건 HTTPS로 보내겠다 이 소리거든요. 그래서 5000번이 자동으로 5001로 바뀐 거고 HTTP가 HTTPS로 바뀐 겁니다. 얘를 해제를 합니다. 저장 누르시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엔터를 치면 자, 이제 안 바뀝니다. 그죠? 그리고 이 빨간 줄도 사라졌죠? 자, 이게 내부망 접속의 답니다. NAS의 IP에 콜론 5000. 자, 이렇게 접속을 하시면 되는데 얘가 NAS의 IP인 건 아시겠잖아요, 이제. 그런데 이 뒤에 이 숫자, 이게 뭘까요? 이게 바로 포트입니다. 포트라는 건 어떤 장비 A가 또 다른 장비 B와 통신할 때 혹은 접속할 때 그때 쓰는 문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우리가 이 컴퓨터에서 이 NAS로 접속을 해볼 텐데 제가 상가 이야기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결국 이 가게를 방문을 한다는 이야기인데 지금 여기 울타리가 다 쳐져 있죠? 벽이 있잖아요. 공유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러면 통신을 한다라는 건 결국 데이터를 이렇게 보내는 건데 IP만으로는 여기까지밖에 못 가는 거예요. 가게 안으로 들어가려면 벽을 뚫고 들어갈 수는 없으니 문을 통해서 들어갑니다. 이 문이 바로 포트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런데 이 문이, 그러니까 포트가 한두 개가 아닌 거야. 이 울타리에 문이 65,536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5000번 문으로 들어간다, 이런 느낌인 거죠. 그럼 도대체 5000이라는 숫자는 어디서 나왔냐? NAS에서 제어판 로그인 포탈, 여기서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가 HTTP로 DSM으로 들어가고 싶은 거잖아요. 그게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시놀로지 NAS에서 HTTP DSM 포트를 5000이라고 미리 정해 놓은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걸 더 쉽게 설명해 보면 이게 식당인 거야. 그런데 이 식당은 중식, 양식, 일식을 다 파는데 이게 중식이라고 치면 중식 손님은 5000번 문으로 받겠다, 이렇게 정해 놓은 겁니다. 누가 정했어? 얘가. 어디서 정했어? 여기서. 아시겠죠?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얘가 이런 서비스를 하고 싶은데 이 서비스를 이용할 사람은 5000번 문으로 들어와라, 이렇게 미리 정해 놓은 겁니다. 그러면 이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이렇게 IP와 포트를 적어줘야 된다, 이 소리죠. 자, 그렇다면 너무도 당연하게 IP와 포트를 조합해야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다라는 결론에 도달을 하는데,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IP만 적었다고 칩시다. 지금 포트가 없죠? IP만 적으면 이 울타리까지만 가는 겁니다. 지금 이 그림에서는 이 장비밖에 없지만 제 공유기에는 다른 장비들도 많이 물려 있거든요. 그러면 이 IP를 가지고 어디로 찾아갈지를 정하는 건데 지금 포트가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까지밖에 못 가는 겁니다. 포트 없이는 안으로 들어가지 못해요. 자, 이번에는 원래 가고 싶은 곳이 여기고 걔는 5000번이라고 NAS가 정해놨잖아. 근데 우리가 실수로 포트를 잘못 친 거야. 그런데 얘는 얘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곳으로 못 가는 거지. IP와 포트를 정확하게 입력을 해야 원하는 곳에 갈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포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포트예요. 여러분들이 포트만 잘 이해하신다면 NAS의 90%는 이해하신 거나 다름없어요. 제가 처음 NAS를 세팅할 때 포트가 제일 어려웠거든. 유튜브에서 포트를 검색해보면 주로 이런 내용들이에요. 이게 포트인데 어떤 데이터의 헤더에 위치하고 얘네를 세그먼트라고 하고 세그먼트에서의 포트 의미는 프로세스의 식별자다. 이게 대체 무슨 말이죠? 저는 이제 공부를 그 이후에 좀 해서 무슨 말인지 좀 알았는데 이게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 아닌데 너무 전문적인 거죠. 우리는 네트워크를 업으로 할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시놀로지 관련 유튜브를 찾아보면 포트나 port forwarding을 얼렁뚱땅 넘어갑니다. 포트는 너무 중요한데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단 말이지. 글쎄요, 왜 그럴까요? 대부분 잘 모르고 있다는 이야기인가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시놀로지 나스의 외부 접속법과 port forwarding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베테우스였습니다.